보다는 아빠가 투자를 받아서 부지를 사면 그 해결되는 거야.
근데 만약 투자를 못 받을 경우 회사의 손실이 엄청나다면서요.
아, 너 저, 저 사람이 일을 하다 보면 저 마음대로 안 될 때도 있고 또 실수도 할 때도 있고 그런 거잖니.
개인으로 보면 그렇지만 한 회사의 대표로선 해선 안 될 실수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에 대한 책임도 져야 하는 거고요.
어, 어, 너 그래서 저 그 일로 주총에서 사장 해임안이 올라오면은 어떡할 거니?
죄송하지만 원칙대로 해야 한다고 생각해요. 누구도 그 책임을 피해갈 순 없으니까요.